국가인권위원회가 더불어민주당 안승남 경기 구리시장 후보에 대해 시장 재직 당시 국장을 부당하게 파견하고 기간을 연장하는 등 직권을 남용한 혐의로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. 4가지 시안은 구리시 A국장에 대한 부당한 파견과 기간 연장, 대면 업무보고 강요 등 괴롭힘, 일반적인 퇴직 전 기업교육 발령입니다. 인권위는 안 시장은 인권침해를 부인하거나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변명히 하고 있다며 A국장의 인권침해에 대한 진실을 밝히고 안 시장의 직권남용 여부를 명확히 해 부당한 인사조치로 직업공무원제도의 취지가 무색해지지 않도록 수사를 의뢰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한편 안 시장은 퇴직 준비교육 발령에 대해 A국장에 대한 퇴직 준비교육 인사발령도 시의 다른 5급 이상 공무원들과 동일하게 진행된 것이라며 동의 여부는 필요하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.